예수님께서 잡히셔서 신문하는 당하는 내용입니다. 12절에 보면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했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군대는 로마 군대를 말하고 천부장은 로마의 천부장을 말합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은 성전에서 섬기는 대제사장의 휘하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종의 연합작전이 벌어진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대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일 뿐 아니라 로마의 권력과도 잘 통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하인들뿐 아니라 군인을 동원해서 일종의 민관 합동작전으로 예수님을 체포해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신문을 받던 중에 바울을 죽여야 되겠다 하는 유대인 결사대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 이야기를 바울에게 전해주고, 그래서 바울이 그 이야기를 했을 때 로마의 백부장이 바울을 호송한 것을 보게 됩니다. 암살하려고 하는 테러리스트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백부장 정도입니다. 백부장 2명에게 200명을 동원해서 지키라 그랬는데, 이번에는 자그마치 천부장이 예수를 잡아서 결박하는 일에 동원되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혹은 이 잡아온 대제사장들이 예수님 잡는 사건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하고, 예수가 많은 군중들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잡아오지도 못하고 도리어 일이 커질 것을 염려해서 천부장을 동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전혀 그런 대항하지 아니하시고 잡혀서 그냥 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잡혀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나오는데, 가야바는 그 해의 대제사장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 그리고 안나스는 장인입니다. 이상한 표현이지요. 제사장이 종신직인데 왜 그 해에 대제사장이 있을까? 이것은 예수님 당시에 유대의 종교제도, 이 직분제도가 많이 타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한 명인데 그 해에 대제사장이 자꾸 생기는 것을 보면 가능한 많이 임명하고 싶었어요. 그렇죠? 한국 교회도 직분이 상당히 이런 명예직처럼 그런 것이 되어가지고 자꾸 이제 그 직분을 많이 주려고 하는 그런 영향이 생깁니다. 이를테면 침례교는 장로 제도가 없는 교단입니다. 그런데 침례교에도 장로가 생겨났습니다. 왜? 장로를 그런 직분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가야바의 장인 안나스는 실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잡았으면 공식적으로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에게 먼저 데려가야 되는데 자기 집에 데려가서 자기 집에서 자기가 먼저 신문합니다. 그는 나이도 많고 노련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예수를 잡아서 죽일 핑계를 마련하려고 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가야바에 대해서 참 재밌는 말 하는데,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라라. 이게 이제 율법에 따르면 제물이 드려져서 백성의 죄를 사하는 그것이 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하나가 죽는 것이 우리 유대인들 전체를 위해서 좋다. 저 예수의 불온한 사상을 따르는 사람들이 민란이라도 일으키면 우리가 어떻게 로마하고 싸워서 이기겠느냐. 그러니까 결국은 백성들이 더 많이 죽는 수밖에 없다. 차라리 그냥 덮어두는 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상당히 현실적인 정치 논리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가 대제사장으로서 알지 못한 것은 무엇이냐면, 제물이 죽어서 백성을 살린다 할 때 그 제물은 나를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특별히 제사장 그것이 자기를 위한 것인 것을 알았어야 했습니다. 내가 죄인이고 내가 죽어야 하는데 제물이 나를 위해 죽는다. 그런 의식은 전혀 없고 그저 그냥 한 사람의 희생양을 해서 문제가 덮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저 제물이 나를 위해 죽는다. 그렇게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은 전혀 다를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여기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나 로마의 공권력이 공정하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혀 사실에 근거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들이 야합해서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국가를 세우신 것도 믿고 또 하나님께서 제도를 세우신 것도 믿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들, 그 종교 지도자들은 믿을 수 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믿을 존재가 없습니다. 늘 마음에 아, 대통령이니까 잘 할 것이다 든지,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이니까 잘할 것이라든지, 심지어 우리 목사는 잘할 것이라든지, 여러분 그런 기대를 버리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신뢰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인생은 사랑의 대상이지, 예수님께서 왔는데, 메시아가 오셨는데 그 메시아를 죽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은 자기 땅에 오셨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
메시아니까 그 백성들을 위해서 오신 분이고 그 백성들의 왕이요, 그리고 그 백성들의 대제사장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봤어야 되는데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힘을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떠합니까? 제자들도 다 예수님을 떠나고 부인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3년 반 동안 함께 하시면서 가르쳤는데 예수님이 잡히니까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요한과 베드로 두 사람만 끝까지 따라간 것을 보는데, 요한은 대제사장과의 어떤 아는 친분 관계가 있어서 그는 안나스의 집안에까지 들어갔습니다. 혼자 들어간 게 아니고 나중에 베드로가 못 들어가고 있으니까 문에 나와서 그 여종을 시켜서 베드로도 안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해 주었습니다. 그 두 사람을 제외하고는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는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잡으려고 오는 사람들하고 싸운 사람입니다. 칼을 들고 이것들이 어디 우리 선생님을 잡아가려고 하느냐, 나를 넘지 않고는 못 잡아갈 것이다 하고는 그 하인의 귀를 잘라버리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따라오다가 문이 막히니까 꼼짝도 못해요. 왜? 군대가 지키고 있는 문인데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 요한 때문에 잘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의 행동이 보는데, 베드로가 문 밖에 서 있다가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요한입니다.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그렇게 말했습니다. 왜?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이기 때문에. 요한이 내 친구인데 불러오라 하니까 너도 그러면 저 잡혀있는 지금 신문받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 그렇게 말했습니다. 맞다고 말해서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잡혔지만 자기가 잡힌 건 아니고, 그런데 나도 모르게 베드로 입에서 아니라고, 나는 그냥 재판 구경하러 온 사람이지 저 사람하고 상관이 없다고 그렇게 말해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일부러 그랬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저절로 입이 나를 배신한 것입니다. 추워서 종과 아래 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는데 베드로도 함께 불을 쬐고 있습니다. 이것도 참 아주 그 장면을 잘 묘사한 서사적인 장면이긴 한데, 지금 선생님이 잡혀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지금 신문을 받고 있는데도 추운 건 추운 겁니다. 그래 추운 거야. 그러니까 불을 쬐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이 별세해서 장례를 치르는 중에도 밥은 먹는 거야. 배는 고프니까. 여러분, 이게 인생이 어떤 존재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으니까 곡기를 끊고 그래야 되죠. 옛날 사람들 같으면 좀 굶는 사람 혹 있습니다. 며칠 굶을 수 있겠습니까? 뭐 진짜 죽은 사람을 위해서 내가 곡을 한다 하면서 3년간 시묘살이라고 그렇게 하죠. 무덤 옆에다가 만들어 놓고 대단한 겁니다. 근데 그 시묘살이 하면서 굶습니까? 먹어야 살죠. 먹으면서 시묘살이 하는 거예요. 부모는 죽었는데 살아있는 자식이 먹는 거죠. 그것이 인생입니다. 선생님은 잡혀가는데 날은 춥고 추우니까 불은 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의 이런 묘사들을 보면은 야, 인생이 진짜 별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 누가 와서 물어봅니다. 베드로에게. 그죠? 그럼 베드로가 또 부인합니다. 또 물어봅니다. 또 부인합니다. 그죠? 25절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난 아니라. 이번에는 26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말고의 친척이라요. 이 사람이 이르되 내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않았냐? 봤는데, 내가 그때 봤는데 칼 들고 이러던 사람 아니야? 그렇게 선생님 잡아간다고 막 난리를 하더니만 아니냐? 이러니까 베드로가 뭐랍니까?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예, 물론 이 본문이 복음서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예수님께서 고독하게 그 길을 가셨다. 아무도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제자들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칼을 들고 설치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께서 성전을 관리하고 맡기신 종교 지도자들과 제사장들도 예수님을 대적하고, 때로 우리가 삶의 길을 갈 때 아무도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이 고독하게 그 길을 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고난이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당해야 될 수치와 고난과 모든 것 중에 이 고독하게 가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는 그 길을 가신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어떠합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베드로는 안 그럴 것 같은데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부인하고 싶었겠습니까? 베드로는 절대로 부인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내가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장담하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베드로의 거짓말입니까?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부인합니다. 왜? 인생이니까. 추우면 불을 쬐야 되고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겁이 나면 나도 모르게 거짓말이 나오고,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런 인생들 때문에 예수님 죽으신 것입니다. 자기를 이길 자가 없습니다. 욕심이 나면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것도 먹는 것이 인생입니다. 마음의 논이지만 육신이 약하고 내 욕망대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는 절대 자기를 믿으면 안 됩니다. 나는 믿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언제라도 베드로가 스승을 부인한 것처럼 하나님을 부인할 수 있는 그런 약한 존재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길을 가셨습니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라. 아버지 뜻대로 하라. 그렇게 예수님 기도하시는데 내 뜻대로 아니고 아버지 뜻대로 하기 위해서는 아버지의 뜻이 내 생각을 가득 채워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내 마음에 그것이 가득할 때는 다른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늘 서 있으면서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나를 가득 채우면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씀이 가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예수님도 두려움이 없었던 것이 아니고 예수님도 그 일이 힘들지 않았던 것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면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왜? 예수님의 가슴 속에는 아버지의 뜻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탁 찌르면 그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이 나온다고 합니다. 탁 찌르면 예수 천당, 탁 찌르면 복음이 나오고 할렐루야가 나오고, 그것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구절씩이라도 성경 읽고 그 말씀 붙들고 오늘은 이 말씀이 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도록, 내 입에서 그 말씀이 나오도록, 그렇게 입을 열면 찬송이 나오고 입을 열면 말씀이 나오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그것이 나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왜? 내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성령을 보내신 것입니다. 지난 주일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보혜사 성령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내 곁에 나를 도우시는 분이 있습니다. 너는 그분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 그렇게. 군대는 뭡니까? 상관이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럼 내가 책임이 없는 것이죠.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 성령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은 실제로 인격이고 실제로 우리와 같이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려고 할 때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서서히 느끼는, 아, 이게 지금 내 마음속에 이런 감동을 주시는 분이 내가 아니고 성령이신가 봐. 그렇게. 여러분, 그렇게 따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은 간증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그 페이스북 친구 가운데 한 분이 그 샌드위치 가게를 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기도 열심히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날도 이제 샌드위치 가게 장사하다가 밤에 이제 기도하러 이제 가게 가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밤에 기도하러 갔어요. 10시쯤 가서 밤에 기도하러 가는데 기도를 막 하는데 마음에 자꾸 누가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기도하러 왔는데 왜 자꾸 그 사람이 떠오를까? 그래서 샌드위치 10개 만들어가지고 그 밤에 심방을 간 거예요. 가니까 이 친구가 너무 낙심 중에 지금 하나님 진짜 날 돌보지 않고 아무도 날 찾자 그런 마음 중에 있었는데 가서 가니까 너무너무 위로를 받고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날 살펴주고 그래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원래 내가 기도하러 갔지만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신 분은 성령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셨다 그렇게 고백해 놓은 걸 제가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하다 보면 참 조심스러운 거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소원을 주시고 하면서 인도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게 있으니까 개척교회도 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결혼도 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남들이 이해할 수 없는 길로 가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비밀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목사가 알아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계속 교통하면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고 말씀 묵상하고 설교 듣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하시는가 보다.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나하고 너무 가까운 사람인데 내가 어떤 부탁을 해요. 내가 그 부탁을 안 들어줄 수가 없는 부탁이에요. 근데 기도를 하니까 자꾸 하나님 막으시는 거예요. 내 인간관계나 체면이나 이런 걸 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 해줘야 돼. 그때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보다 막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걸 따라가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넘어지면, 베드로가 왜 넘어졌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다른 제자들과 같이 있을 때는 칼을 뽑아가지고 날 잡아가라 이놈아 하고는 그냥 싸우던 사람인데 예수님 잡혀가고 제자들 다 흩어지고 자기 혼자 있으니까 계집종이 너 맞잖아. 너도 예수님 제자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니. 여러분, 교회가 왜 중요하냐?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함께 모여있을 때 힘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도 합심기도가 능력이 있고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고 은혜를 나누다 보면 나만 그런 갈등을 겪는 게 아니고 저 형제도 갈등을 겪는구나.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소그룹이 중요합니다. 순장님들이 순원들하고 모여서 무슨 뭐 강남의 아파트가 오른 거 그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 내가 참 기도 응답받은 이야기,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 주신 이야기, 또 내가 실패한 이야기, 내 기도 제목 그런 거 같이 나눌 때 얼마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지 모릅니다. 이 세 가지가 말씀과 성령과 교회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는 방식입니다.
다시 본문 돌아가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그럴 줄 몰랐죠. 여러분, 절대 자기를 믿으면 안 됩니다. 저는 세월이 갈수록 깨닫고, 아, 내가 목사가 됐다고 해서 결코 안심할 것이 아니구나. 내가 평생 예수 믿었다고 해서 안심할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 너무나 작은 것 하나에 넘어집니다. 왜? 내가 말씀에서 떠나고 성령에서 떠나고 교회에서 떠나 있으면 금방 넘어지는 존재입니다. 늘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주님, 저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왜? 기도하지 않으면 넘어지기 때문에. 하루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넘어지기 때문에. 하루라도 말씀 안 보면 넘어지기 때문에. 하루라도 모이는 것을 피하면 넘어지기 때문에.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하는 한 주간 됩시다.